皆さんおこんこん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가오나시나쌤입니다. 일본 영화 불량소녀 너를 응원해. 일본 영화 원래 제목 비리갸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동영상 강좌 이미 포스팅이 완료된 것이 있긴 한데 인터넷 마이크 이상으로 그 내장된 데스크탑에 내장된 마이크로만 녹화가 돼가지고 컴퓨터로는 그나마 들을만 하지만 컴퓨터 이외에 뭐 핸드폰이나 또 아이팟 같은 또 노트북 그런 기기에서는 제 뭐 이쁘지는 않은 이 목소리가 제대로 안 들리는 그런 상황이 있어서 세 번째 동영상 강좌 재녹화합니다. 세 번째 동영상 강좌의 부제목 사야짱의 우정이에요. 우정을 일본말로는 유조라고 합니다. 네, 음독 한자죠. 유조. 자, 유 다음에 우가 왔고 히라가나 조 다음에 이게 하나의 음절이에요. 조 다음에 우가 왔어요. 이렇게 장음화 현상이 일어나는 두 히라가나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발음을 하실 때 좀 불편하다 할 정도로 길게 발음하시는 게 장음화 현상을 제대로 단어를 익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유조라고 발음을 하시는 게 기억하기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보통 여러분들은 우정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가끔은 하실 기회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저도 가끔은 하는데 이 영화를 보면서 이 장면을 보면서 저는 그 우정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특별한 상황에 놓인 사야짱의 우정, 또 사야짱의 어려움을 겪을 때 같이 다녔던 이 친구들 나머지 세 명이 생각하는 우정은 어떨 것인지 뭐 함부로 비판할 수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일단은 하여간 사야짱이 혼자 그 보통 비속어로 독박 쓴다라는 그 상황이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과연 나머지 세 친구들에게는 사야짱이 생각하는 우정의 깊이만큼 똑같이 있었을까 하는 나름의 좀 건강한 비판을 하면서 요 부분을 대사 공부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즐겁게 놀고, 예, 밤을 꼬박 새우다시피 놀고 들어와서 등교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마유미짱은 사야짱의 여동생, 여기 옆모습 보이는 이 친구가 언니한테 말해요. 姉ちゃん化粧濃すぎない? 라고 물어보네요. 자, 姉ちゃん 거기에다가 오, 접두사 오까지 연결돼서 언니, 예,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언니라고 하지 언니에다가 뭐 님을 연결하진 않죠. 그리고 짱이라는 표현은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고 호칭에. 그 다음에 예, 언니 또 남성들이 보통 누나라고 얘기하는 게 네, 네끼가 있는데 이 네끼가 안 돼요. 한자가 바뀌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네 하면은 이거를 어떻게 바꿔야, 네, 한자가 제가 원하는 한자를 만들 수 있을런지. 아내끼라는, 아, 네, 끼, 예, 아, 네, 끼. 이 누님이에요. 누님. 이것도 호칭으로 뭐 아내끼 뒤에 짱을 붙이는 경우는 별로 없고 그냥 아내끼라고 이야기를 하죠. 남성들이 사용하는 누님에 해당되는 단어 같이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化粧는 화장이고 濃い라는 것은 진하다 라는 뜻을 나타내는 이 형용사예요. 이, 고, 이, 濃い라고 씁니다. 진하다. 예. 농도가 진하다라는 의미, 짙을 농자를 써서 이렇게 濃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어미, 고가 어간이고 이가 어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로 끝나는 형용사를 보통 이 형용사, 형용동사 구분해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미를 뺀 상태에서 すぎる, 濃すぎる 하면은 예, すぎる 한자는 이렇게 쓰는데 예, 여기에서는 보통 한자를 쓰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나 すぎる가 지나칠 과자라는 거 기억을 같이 해주세요. 濃すぎる 그러면 너무 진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형용사의 어간에 뭐뭐 그 형용사 내용이 지나치다 라고 쓰고 싶을 때는 濃すぎる, 뭐 만약에 赤い 그럼 붉다, 赤すぎる 그러면은 너무 붉다, 예, 이게 의미로 되는 거예요. 早い.
하야이 빠르다, 이르다. 여기에 스기루를 연결하면 하야 스기루 이렇게 연결을 하면 너무 이르다, 너무 빠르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스기루가 붙음으로 해서 고스기루가 동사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뒷부분에 의해서 그 품사가 결정이 됩니다. 복합동사일 경우에는, 복합어일 때에는 거기에다가 스기루가 이제 상일단 동사이기 때문에 나이가 연결되면 고스기나이 그러면 너무 지나지 않아 의 의미가 되지. 너무 지나지 않다. 그것에 까를 연결하지 않고 뒷부분을 올려서 읽으면, 예, 발음을 하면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스기나이 하면 너무 지나지 않아? 라고 말하는 의미가 되겠죠. 활용면에서 이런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엄마가 아까리짱이 웃으면서 혼또네 라고 해요. 혼또 정말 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종조사 네를 일본어에서는 굉장히 많이 나와요. 거기다가 네가 길게 네 라고 하면은 아주 강하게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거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라고 강요 비슷하게 이야기하는 거다. 예, 그런 어감을 갖는 것이다 라고 기억을 해주세요. 정말이지, 그렇지, 그런 의미예요. 후쭈니 시테타 호가 가와이 또 오모케도 후쭈니 스르 보통으로 하다. 화장을 보통으로 하고 그렇게 해두는 편이 따호 뭐뭐 하는 편이의 의미가 되고 가와이 귀엽다 라고 오모케도 생각하는데, 근데 또 오모우는 우리나라에 뭐뭐 하는 것 같은데 라는 표현으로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인 자리에서 나니나니 또 오모이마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뭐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고 제 생각을 강하게 이야기하는 그런 표현도 되지만, 지금 이건 가족 간의 대화잖아요. 사적인 대화. 그래서 뭐뭐 같은데의 의미로 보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 파란색으로 통할 통자 쯔라고 있는 이 통할 통자가 카페 2341번 그 포스팅 번호에 한자 설명 자세히 하고 있는데, 한자와 관련된 거는 약간 좀 그 방법을 바꾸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각 동영상마다 나온 한자를 여러분에게 중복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원래 이 지금 여기 이 영화의 불량소녀 너를 응원해 의 어떤 자세한 설명도 시간에 쫓겨가지고 어중간하게 설명드리게 되고, 또 한자는 한자대로 아주 풍부하게 많은 조사를 해서 여러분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만큼 한자어가 일본어에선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이건 영화 설명도 대사 설명도 어중간하고 한자 설명은 한자 설명대로 준비는 많이 해서도 어중간해서 약간 따로 분리를 해서 하는 것으로 바꾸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한자어는 차근차근 그 레벨별로 준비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해놓은 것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한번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카페에 올려진 부분 오픈으로 다 바꿔놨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라요. 그러니까 카페 회원 아니신 분들도 접속이 가능한 걸로.